안 싸운다고! 안 싸운다고! <laughs> 왜 이래? 미친 사람이네 저거. 오, 드디어! 그리고 뭔가 스타일리시하고 귀여운 댄디한 모습에, 아, 저 영감쟁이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이거 뭐 <laughs> 야, 니 그만해. 네, 여러분, 이분은 별로 인터뷰, 아, 나 진짜 <laughs> 씨. 야, 왜 그래? 너 팬클럽이야? 팬클럽이야? 아파, 이씨. 나 구석으로 좀 살짝 좀 따라와봐. 일로 와봐. 아이, 봐주려고 했는데, 씨. 일로 와봐. Meltdown 시켜줄게. 어? 한 녹여줄게. 일로 와봐. 그렇게, 뭐야, 저거. 뭐야? <laughs> 골프하는 NPC도 있네요. 처음 봤습니다, 저는 이런 골프하는 NPC. 한번 보자, 실력을. 장난치냐? <laughs> 여러분, LA 시민 골프 수준 좀 보십시오. 야, 이거 한번 막아보자. 막고 있어보자. 야, 내가 발등 치냐? 아! 어휴, 씨, 이러고도 골프 친다고, 씨. 자, 유시오! <laughs> 혹시 하늘 보고 떨어지신 분, 우방님 밖에 없어요? 자, 던져주세요, 우방님. <laughs> 아, 좋아. 아, 좋아. <laughs> 이런 거 좋아. 이제 목장으로 가보자. 저기 아저씨, 여기 사유지예요, 사유지. 이런 데서 자전거 막 타시면 안 돼요. 말로 안 되겠는데, 이거? 일로 와, 씨. 일로 와! 뭐야, 또 얘는. <laughs> 몸이 왜 이렇게 약해. 자전거 탈 수 있는 몸이 아니네, 이거. 에이. 구조알. 오, 와. 봐요, 재밌죠? <laughs> 야, 야. 복수하냐? 어? 너한테 아무것도 안 했단 말이야. 야, 야, 살아있다. 야, 이거 될려면 어떻게든 되나 봅니다. 그죠? 될려면 어떻게든 됩니다. 저 보십시오. 저 위험한 도로를 저렇게 지나가네요. 살았다. 경찰차 맞지, 이거? <laughs> LA에 이거 뭔 한국 경찰이 <laughs> 저한테 총을 겨누고 그러세요. 뭐야, 이거. 김양 아니야, 이거. <laughs> 김양이야, 김양. 어쨌든 경찰을 만난 게 천만다행이네. 아, 그래도 경찰 아저씨 경찰 팔에 문신이 국가의 공권력을 지키는 경찰인데 문신이 이게 뭐야? <laughs> 한국 경찰이 미국 경찰한테 죽었다. 아우, 시끄러워 죽겠네, 이 양반들. 시끄러! 클로징 하고 나서 운동해, 임마들아. 올라와, 올라와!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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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이거 업그레이드 됐냐? 원래 못 올랐는데? <laughs> 야, 어이, 똑똑해졌어, 이것들. 어? 네, 그럼 다음 시간까지. <laughs> 미안하다. 그냥 내가 절로 가서 인사할게. 가자!
<laughs> 야, 운전할 때 전화하지 말랬지. 아이, 전화 진짜 이씨. 여러분 어째, 아이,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. 와, 진짜 락스타 이씨. 아니, 우방님 어디 갔노? 아, 우려했던 대로 우방님이 해가 지는데도 지금 이제 <laughs> 이거 고향 도착하자마자 뭐 그냥 보내버리네. 샀습니다, 샀습니다. 야, 가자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야, 농장으로 돌아가자, 얘들아. 농장으로 가자. 야, 그쪽 아니야? 야, 일로와, 일로와. 탈출한다, 탈출한다. <laughs> 저 어디 가냐? 타령한다, 타령, 타령.
두통, 치통, 생리통에
투브로. 와, 진짜 맛있겠는데? 먹어볼까? 나와. Pick up the kitchen knife? 야, 숨겨. 야. 다. 걸렸다는데요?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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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다. 아, 큰일 났네. 바로 걸렸네. 아, 여러분 이거 어떡하죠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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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구리치기! 헤드! 참. 캐릭터 이름은 김군. 아! 김이다! 다시. <laughs> 김군. 가자! 야! 뭐야 이거 갑자기. 얼굴 왜 이렇게 됐어 이거. 미치겠네 이거. 아니 여러분 이거 GTA 오류 나가지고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게이 캐릭터가 아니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이거. 성형 데이터는 다 그대로고 수염을 내가 언제 넣었냐. 뭐야 이거. 이거 뭐 방송 분량 만들어 주려고 이거 컴퓨터가 이거 힘쓰냐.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제일 좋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은 고속일 때의 차량의 컨트롤이 굉장히 쉬워요. 차체 밸런스가 쉽게 흐트러지진 않습니다. 커브나 뭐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사고가 납니다. <laughs> 조지다. 물에 빠진다. 물에 빠진다! 아!
My arms.
저 뭐야? 이 농장 동물들은 왜 이렇게 다 도망다녀? 자꾸 다 나갈라 그래. 사랑과 정성으로 자라고 있는 짐승들이 이럴 줄 알고 지게차를 가지고 왔지. 일로와. 에이, 결국 이렇게까지 내가 직접 옮겨야 되겠냐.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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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에이, 그래. 그냥 이 안에 빨리 있어. 말 잘 들어야지.